또 저 누가 정호영이를 추천을 해갖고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곤란하게 돼가지고 아마 지금 시간대 광주 5.18 묘역을 참배하고 아마 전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8시 오후 6시에 전야제 이재명 대표는 참석을 하고 아마 김문수 후보는 참석을 못하고 아마 그 김용태 그 비상대책위원장이 KBC 출연해 갖고 8시 20분에 뭐 이제 인터뷰로 뭘 대체하려는 것 같습니다. 그 광주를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. 그 전두환이가 죽을 때까지 모가지 뻣뻣하게 하고 가가지고 아직도 화가 안 사그라졌는데 건들지 마시오. 그래서 오늘도 날씨가 좋았어. 아는 형님이 낚시 간다 그래서 따라가려고 했더니 어제 비가 와갖고 바다가 흙탕물이 돼갖고 꽝 해버렸어, 꽝 해버렸어요. 고추대나 저 받고 마늘이나 뽑아야지. 좋은 일 되십시오.